아, 이거 좀 먹자. 뭔데? 좀 먹고 해야 하자. 이것도 못 따겠다, 야. 힘이 없네. 야, 제치는 거 아니니, 이거? 야, 일로 와봐, 현서야. 이거 좀 따줘. 이거 좀 따줘봐. 이거 먼저 까먹자. 별게 다 나온다, 야, 이게.
힘없어서 그거 못 따는 거야, 엄마 지금?
진짜 안 돼. 이거 좀 따줘. 야, 이거 좀 따줘. 나 좀 이거 먹고 힘 좀 내야 돼.
아,
오늘 너무 많이 힘들었어.
아, 힘들었어.
자, 자, 이건 뭐냐?
그게 뭔지 한번 보여줘봐. 뭐야? 홍삼 에브리타임 밸런스 핏. 아, 엑기스인가 보다.
엑기스야, 이거는.
어, 먹어봐. 맛있나 어떤가?
그거 땄어? 나 좀 줘.
안 따지. 아, 진짜?
<laughs> 쟤도 못해. 쟤도 못해.
알았어.
할머니.
잠깐만 할머니 이거 먹고.
자, 아유, 이건 뭐야?
어, 먹어봐.
먹어보자. 보약 같다.
어때? 달아?
이거는 홍삼은 원래 씁쓸한 거야.
어. 아, 애들은 못 먹겠군.
여기 쏟아진 거.
엉망이 돼버렸네, 이게. 너무 따기가.
아이고, 너무 따기 힘들어. 쏟아져 갖고 다 나왔다, 야.
그래도 엄마 먹어봐.
먹어봐.
일단,
오케이. 어디 한번. 다 쏟아.
뭐해?
야, 이거는 먹을만하다 그래도.
음.
이거는 더 씁쓸하고 요건 좀 마시기가 좋네.
아, 아, 단, 이게 따기가 힘들었을 뿐.
약간 좀, 좀 조금 좀 맛있다?
아,
씁쓸하다? 이거는 아주 좀 씁쓸하면서 이것도.
아,
그렇지만 둘 다 같은 회사 거라며?
응, 응, 응.
뭐야, 좋다, 어쨌든.
뚜껑을 딸 때 위로, 위로, 옆으로 확 하고 꺾어야 되는데, 아, 이거 보통 힘으로는 안 되네.
너무,
어?